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4절로 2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478면 전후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11장 14절로 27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사무엘하 11장 14절로 27절 말씀 함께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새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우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짐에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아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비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십니다. 또한 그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십니다. 4월 28일 금요일 새벽 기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우리 주님의 풍성한 사랑을 체험하시고 또 우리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발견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봉독하신 사무엘하 11장 14절로 27절을 중심으로 여호와 보시기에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 바랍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우리 인간의 선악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 우리 나름대로 도덕 기준을 가지고 보지만 성경을 볼 때 세상 기준이 그대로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제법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에게 세상의 일을 판단하는 기준은 여호와 보시기에요. 즉 성경 말씀대로 세상 사람들이 심지어는 선하지 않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하다고 하신 것은 선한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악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히 보시고 사용하시는 것은 선한 거예요. 종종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에 그 거짓말했던 이야기라든지 또 이런 여러 가지를 보면 우리가 볼 때는 인간적으로 볼 때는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인데라고 하지만 그것조차도 내려놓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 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아니면 그 사무엘하 11장의 모든 결론이 27절에 나왔어요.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우리가 봐도 악하지만 세상에서 살다 보면 우리가 볼 때는 이거 선한 것 같은데 바른 것 같은데라고 해도 항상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보고 계시는가, 그걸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이성에 맞는 것 같고 이치에 맞는 것 같고 세상적인 순리를 보더라도 옳은 것 같지만 만에 하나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고 하신다면 그것은 옳지 않은 겁니다. 과연 그럴 때 우리는 어느 편에 설 것인가? 하나님 편에 서야 하는 것이죠. 항상 그게 중요한 거죠. 알고 죄를 지을 때도 있고 모르고 죄를 지을 때도 있습니다. 또 의지적으로 잘못된 걸 알면서 죄를 지을 때도 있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조금만 하나님 지나가면 되겠지. 아니요. 주님께서는 다 보고 계시고 이제 내일부터 12장에 보지만 이로 인해서 다윗의 집안에 오는 그 어려움을 우리는 한 가지 한 가지 깨닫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고 성경이 주는 교훈은 뭐냐? 항상 여호와 보시기에 어떠한가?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선하였다. 또 사람을 창조하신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셨고 모든 것을 그렇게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것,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을 쫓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미 잘 알지만 어제 다윗이 벌써 두 번에 걸쳐서 요압에게 아내한테 가서 쉬어라, 또 술을 마시고 쉬어라 하는데 안 쉬잖아요. 왜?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또 그 다윗에 대한 충성심으로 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계획이 틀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최후의 방법을 쓰는 거예요. 정말 잔인한 방법을 쓰게 되죠. 우리아의 손에 직접 자기를 죽이라는 편지를 듣고 가는 우리아, 얼마나 충성된 종입니까? 우리아는 뜻이 여호와는 나의 빛이다라는 뜻이에요. 한번 따라서 여호와는 나의 빛이십니다. 그러면서 저와 여러분이 다 우리아와 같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하나님 나를 판단하십니다. 그 우리아에게 우리아를 죽이라는 구체적인 명령까지 써가지고 전령을 통해서 보내요, 요압한테. 또 요압은 그걸 보고 한마디 물어보거나 의심도 안 해요. 그러니까 진정한 충신이라면, 아니 왜 이렇게 내 밑에 있는 이 우리아는요, 이 다윗에서 30용사에 들어갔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에요. 비록 헷족속이에요. 헷족속이니까 가나안 7족속 하나지만 아마 어떠한 방법도 하나님의 은혜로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인 줄 알고 귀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밧세바는 결혼하고 충성한 종이 됐는데, 요압도 알 거 아니에요. 자기 밑에서 얼마나 잘 싸웠는지. 근데 한 번도 물어보는 것도 없고 질문도 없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정말 충성하는 것 같죠. 아, 뭐 상명하복, 군대는 그냥 명령하면 따라야 되는 거라고 하지만 우리가 볼 때는 이건 아닌 것 같죠. 그건 요압이라는 사람이 아주 기회주의자고 올곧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신앙이 있는 사람 같지만 그 아브넬과의 사건도 그렇고 나중에 보면 이제 아도니야가 반역할 때에 요압이 아도니야 편에 서요. 그러니까 지금은 충성하는 것 같이 보이나 온전히 하나님 앞에 충성한 사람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대로 한 다음에 왕한테 보고할 때도 혹시라도 요압의 죽음에 대해서, 우리아의 죽음에 대해서 왕이 화를 내면 이렇게 얘기해라. 전쟁에 대해서 졌다는 얘기를 하면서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헷사람 세 번 나와요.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습니다. 그리고 전령이 가서 그 말을 전하죠. 이 얘기한 그대로 안 전해요. 처음부터 전쟁에 지다가 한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지고 곧장 우리아도 죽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또 이 다윗이 그 전령과 요압을 위로해요. 아, 그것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말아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한 복선을 깔고 있어요. 이 말을 정확히 원어대로 해석하다면 이 일이 악한 일로 보이지 않게 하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압이 죽게 한 게 악한 일로 보이지 않게 하라. 어떻게 보면은 장군한테 아니 뭐 승패는 병가지 상사인데 한 번 지는 것 같고 뭐 이래 하지만 사실은 성경이 저자는 이 위에 말을 주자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는 말과 정확히 반대되는 말한 거예요. 이 일로 악하게 보이지 않게 하라. 우리도 종종 그런 적이 있습니까? 우리의 죄를 커버하려고 악하게 보이지 않게 하려고 하는 별짓을 다 하잖아요. 말이든 행동이든 거짓말이든 뭐 위선이든 다 하잖아요. 이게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난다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어도 결국은 하나님은 알고 계셨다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실패는 병같이 상사 잘 알죠. 승패는 우리 때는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잖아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한 번 졌다고 낙심하지 않고 싸워서 이기라. 얼마나 번듯해요? 그러나 그 뒤에 있는 다윗의 동기는 이 자체만이 아니라 이미 벌써 이전부터 악한 동기가 숨어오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우리아를 장사 지내고 아내는 일반적인 장사의 기간, 장례, 우리는 장례 기간이죠. 우리는 보통 뭐 3일장, 4일장 하지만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7일장, 모세나 아론까지는 30일까지 애곡을 합니다. 그 절기를 마친 다음에 다윗이 즉시 이 여자를 데려다가 자기 아내로 삼아요. 왜 그렇게 했을까요? 이미 밧세바는 임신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감추려고 하니까 우리 요즘에 과속 스캔들 얘기하잖아요. 대충 생각해보면 아이를 일찍 가졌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싫었던 거예요. 자기는 적어도 끝까지 왕의 체면을 지키기 위해서 얼른 데려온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많은 사람에게 내가 이렇게 내 충신의 아내를 거두어서 내가 선왕이라는 거예요. 옳은 사람이라는 거죠. 이런 동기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을 하나님 보시기에는 선하지 않았다는 거죠. 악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을 만나고 어떤 얼마나 많은 경우를 당하고 얼마나 많은 결정을 내려야 됩니까? 그럴 때에 단순히 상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상황 위에 상황을 초월하고 내려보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고 주님의 마음을 쫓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다윗이 죄를 범하는 과정이 나와요. 물론 다윗의 집안이 지금 흥하지만 지금 한 번의 결정적인 실수가 있고 그 다음부터는 이 흥한 가정이 조금 조금 좀 어려움을 당하는 걸 보게 돼요. 뭐 당장 그 낳았던 아들이 죽잖아요. 물론 솔로몬이 태어나지만 아들이 죽게 되고 또 아들들이 반역을 하게 되고 또 솔로몬이 그 솔로몬 때 자기가 죽은 다음에는 왕족이 나뉘고 하는 이런 안타까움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다윗이 남의 아내를 취한 게 세 번 있어요. 첫 번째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을 취하죠. 이때는 다윗이 그렇게 잘못한 게 없어요. 아비가일이 지혜롭게 자기 남편의 어리석음을 용서를 구하고 또 음식을 갖다 주면서 이 나발은 자기가 스스로 지레 겁에 질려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 아내를 취하는 것은 그 당시에는 큰 문제가 없던 거예요. 두 번째는 미갈이죠. 미갈 결혼했다가 왕한테 쫓겨나면서 사울이 이 딸을 누구죠? 발디한테 주잖아요. 발디한테 줬는데 자기가 이스라엘 왕이 될 때 꼭 미갈을 돌려달라고 그래요. 어떻게 보면 다시 이제 그 사울의 왕족의 집안 왕가가 된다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겠고, 또 정말 미갈을 사랑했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나중에 보면 그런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굳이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될 짓을 한 거예요.
이미 남의 아내가 된 여자를 갖다 달라는 거죠. 세 번째가 밧세바예요. 밧세바는 완전히 죄를 범하죠. 너무도 잘 알잖아요. 자기의 충성된 장군의 아내를 범하고, 그리고 이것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이 장군을 죽게 만들고, 그리고 밧세바를 취해요. 그러니까 이것만 봐도 다윗이 얼마나 지금 죄악의 길로 빠지고 있는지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죄라고 하는 것이, 죄는 또 다른 죄를 낳습니다. 좀 더 정확히 하면 죄는 더 큰 죄를 낳아요. 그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회개하는 거예요. 회개하는 거예요. 깨달아질 때, 제가 그렇게 얘기하죠. 회개는 언제 해야 됩니까? 깨달아질 때 회개하는 거예요. 모르고 지낼 수도 있어요. 저도 종종 그럴 때가 있거든요. 죄가 죄인지 몰라요. 근데 돌이켜보면 아차, 이거 내가 잘못했구나. 즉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뭐 내 명예나 체면이나 권세가 있으니까 자꾸 뭘로 덮으려고 그러고 뭐 정당하려고 그러면 점점 더 커지게 돼요. 눈덩이처럼 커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눈은 피할 수 없어요. 비록 세상 사람들의 눈을 피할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깨달으면 즉시 회개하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거 제가 실수했네요. 많은 경우에 제가 제 영적인 멘토이신 정필도 목사님께 배운 게 그거예요. 저희들 보고 목회하다가 잘못된 게 깨달으면 즉시 회개하라는 거예요. 즉시 사과하라는 거예요. 그걸 내가 목사인데 뭐 이렇게 했다가는요, 하나님 앞에 더 큰 수치를 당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래서 나름대로 그걸 지키려고 몸부림치고 애쓰고 있습니다. 때때로 자존심이라는 생각이 들어오기도 하고, 뭐 나만 잘못했다 그런 생각이 들어오기도 하고, 뭐 이런 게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 경험을 통해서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자꾸 정당화하고 자꾸 덮으려고 그러면 점점 더 커서 나중에 크게 터질 수가 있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즉시 인정하는 거. 아, 그거 제가 실수했네요. 사람이니까. 아, 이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송 목사가 완벽합니까? 아니잖아요. 저도 사람이에요. 또 제가 갖고 있는 약점이 있어요. 그런 것은 얼른 얼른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거예요. 기도를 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결해 나가는 거예요. 모두가 다 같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 혹시라도 내 안에 아직도 고백되지 않은 연약한 부분, 또한 이 말씀을 생각하고 묵상하는 건데 깨닫는 부분이 있다면 주님께 즉시 즉시 고백하시고 죄사함의 자유함과 함께 새롭게 됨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를 덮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수도 없이 얘기해 주잖아요. 죄를 덮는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죄는 깨달을 때 회개하는 게 은혜인 것이죠. 그리고 또 그 다윗의 이제 이런 그 점점 죄악으로 빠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지금이라도 돌이키는 거예요. 더 깊이 들어가지 말고, 더 깊이 들어가면 어떤 낭패와 수치를 당할지 모르는 거죠. 또 요압을 보면서 여러분 저는 요압을 보면서 요나단이 생각났어요.
요나단도 요압도 다윗을 돕습니다마는 요압은 기회주의적이고 자기 욕심을 취하기 위해서 다윗 왕을 도왔고, 요나단은 다윗을 위해서 자기 아버지 앞에 사울 왕한테 얘기하잖아요. 아버지, 다윗을 죽이지 마세요. 다윗 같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버지 때문에 나가서 생명을 걸고 싸운 사람인데 죽이지 마십시오 했더니 일단 그때는 사울이 뭐라 그래요? 내가 이로 인하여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 사무엘상 19장 그 4절로 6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정말로 충성되다고 한다면 사람에게 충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충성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렇다면 그 사람의 기분에 좋은 말, 그 사람이 듣기에 좋은 말만 하기보다는 항상 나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감동, 하나님께서 확실하다고 진리하시는 말씀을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분위기 살리기 위해서 아니 내가 왜 이런 얘기해서 내가 욕먹고 그냥 지나고 말지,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회의를 할 때 왜 회의를 합니까? 중론을 통해서 다양한 견해를 통해서 바른 길로 나아가자는 거 아니에요. 우리 교회로 말한다면 당회라든지 교역자 회의라든지 뭐 각 부서 임원회의가 있잖아요. 그거 그냥 놀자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나름대로 기도하고 어느 것이 가장 선한 방법인가를 찾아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 예를 들면 뭐 임시예배 처소 찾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해서 당회원들이 열심히 수고하고 있어요. 알아보고 찾아보고, 왜? 어떤 것이 우리 교회에 가장 유익한 것일까? 어떻게 해야 우리 성도들을 가장 유익하게 할 수 있을까? 그걸 찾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영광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믿지 않는 자들이 전도가 될 수 있을까? 항상 이 세 가지 중요한 목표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뭘 하든지 간에 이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것인가? 혹시 가리는 것은 아닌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는다면 하면 안 되는 거죠. 두 번째, 교회나 성도들에게 덕이 될 수 있는가? 내 생각에는 아무리 옳은 것 같아도 덕이 되지 않는다면 이걸 하지 않는 게 옳은 거죠. 그 다음엔 이것을 통해서 전도가 될 수 있는가? 믿지 않는 자들이 야, 저기 하나님 백성들이 하는 거야 라고 느낄 수 있어야지. 그렇지 않다면 오히려 우리 믿는 자가 손가락질 받을 수 있잖아요. 이 세 가지를 볼 때 요압은 전혀 다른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기 욕심을 취하기 위해서 왕한테 충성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아니 30인 중에 하나였고 자기의 충성스러운 용맹한 장수를 죽여도 비참하게 앞으로 쫙 나가서 싸우게 하다가 싹 빠져가지고 활에 맞아 죽게 하라. 이건 인간적으로 생각할 수 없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그걸 그대로 지키면서 충성하는 척해요. 이것은 사람에 대한 충성이죠. 하나님께 대한 충성은 아니었던 거예요. 이것을 볼 때 요압은 진정한 신앙의 사람은 아니었겠다. 신앙의 모습을 갖고 있을지 모르지만 참된 신앙은 아니었겠다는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것을 보면서 어찌하든지 하나님 편에 서는 것, 사람 편에 서는 것보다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중요하죠. 남북전쟁 있을 때 그 게티스버그인가요? 거기 중요한 전쟁을 치를 때 그 위에 참모들이 링컨이 기도 많이 하는 거 아니까 각하 하나님께서 우리 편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셨더니 아니요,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기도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내 편에 끌어들이는 게 중요한 것이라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코람데오예요. 코람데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고 있는가, 나의 생각과 나의 언어와 태도와 말과 행동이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인가 아닌가를 생각해보고 살아간다면 많은 경우에 우리가 실수와 죄를 극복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윗이 걱정하지 말라는 말로 마치 자기가 했던 그 악한 것을 커버하려는 듯이 악하게 보이지 않게 하라고 말했지만 주님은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보게 했잖아요. 우리가 사무엘상 16장 7절이죠. 사람 외모를 보거니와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사무엘상 전체를 본다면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인간의 역사를 통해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냐는 것이지요. 사울과 다윗이 별로 다르지 않아요. 사울은 다윗을 죽이는데 실패했지만 다윗은 우리아를 죽이는데 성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패와 성공이 묘하게 다르게 조화가 되죠. 그 결국은 여기에 대한 죄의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여러분, 죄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지 않는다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내 대에 죄의 대가가 없다고요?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볼 때는요, 하나님이 반드시 죄를 갚게 하셔요. 오히려 차라리 내 대에 내가 깨닫고 내가 아픔당하고 회개하면 감사한데 나로 인해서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더라고요. 배우자가, 자녀가, 부모 형제가, 사랑하는 성도가, 교회가. 이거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러므로 죄는 정말 미워하고 두려워하고 피해야 돼요. 내 마음에 조금이라도 좋지 않은 생각이 있다든지 또 안 좋은 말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다든지 태도가 있다면 즉시 내려놓으셔야 돼요. 항상 주님의 마음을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악하게 보시는 게 잠언 6장 17절과 18절에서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긴 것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몇 가지가 악한 계교, 악한 계획을 하는 것. 두 번째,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 우리아가 그런 사람이죠. 세 번째, 거짓된 혀. 다윗은 이 세 가지를 그대로 행하고 있어요. 악한 계획을 꾀어서 아주 자기 충성된 종인 우리아를 죽이고 그리고 거짓된 혀, 거짓말로 위선을 하는 거예요. 이건 누가 그랬잖아요. 간음죄보다 더 악한 게 살인죄라고 하는데 다윗은 간음죄를 범하죠. 살인죄를 범하죠. 거짓말까지 십계명을 세 가지나 순식간에 그냥 범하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가 보면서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시편 140편 하나님이여, 나의 생각과 마음을 감찰하사 내게 무슨 악한 생각이 있는가 나를 보시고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하십시오. 다시 말하면 코람데오의 삶이죠.
이 이야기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됩니다. 가깝게는 가족 안에서, 어떤 공동체 안에서, 일터에서, 이웃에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겉으로는 번질하지만 속으로는 우리의 동기 자체가 순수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이죠. 항상 하나님께 내 중심을 보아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 내 생각과 말과 행동을 지켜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이 다윗의 이야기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저의 이야기도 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때때로 겉으로 보기에는 선한 것 같고 의로운 것 같고 바른 것 같지만 안에 있는 동기가 순수하지 못함으로 우리의 죄악을 감추거나 또 악을 따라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죄가 깨달을 때마다 즉시 즉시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손잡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웃에 대한 악한 생각이나 잘못된 생각을 갖지 않게 하시고 항상 그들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축복하며 격려하며 위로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